대표님이 또 일, 이탈했습니다.
와, 이 등.
스포츠 모델 명품. 그래서 이거 망했어. 끄자. <laughs> 오지 바비.
와, 야, 유월달 대회를 준비하기. 아, 오월?
오월입니다, 저는. 저는 오월입니다.
오월, 오월, 유월에 나가.
저 오월 십팔일에 나갈 건데요.
안 돼. 언제 나?
좋았어.
어, 좋아.
오늘 확실하게, 확실하게 준비하고.
아, 오늘, 아.
오케이.
대표님이 늦게 합류하셨거든요, 지금.
대표님이 늦게 합류하신
대표님이, 대표님이 늦, 늦게 합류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빠졌어요.
여기다 말해.
<laughs> 대표님 깔리는 영상 같은 거 하나 해서.
어, 영, 뭐라고?
<laughs>
야!
야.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네. 아, 나는 자신이 없어요.
필필생이 지금 몇 킬로지?
백오십 킬로그램.
저 지금 백오 킬로그램 갑니다.
백이, 아, 셋, 둘, 셋.
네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.
작년 대회 입상자 이하용. 와, 이 등.
스포츠 모델 명품. 대표님이 또 일, 이탈했습니다. 네.
<laughs> 안 되죠?
저희가 무서웠다는 거죠.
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, 진짜로.
네. 저희가 무서워 버리신 거예요. 뭐라 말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
어. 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좋아. 열.
오케이, 하나,
운동 설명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 거 아니야? 우린 그런 거 안 해?
셋. 아, 해야지. 오케이.
우.
이거 벤치를 두고 하는 이유. 벤치를 두고 하는 이유가 뭘까?
벤치를 두고 하는 이유.
반동을 좀 줄이기 위해서. 그리고 좀 지지력을 상승시키면서 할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맞지?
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.
어! 그래서 이거 망했어. 끄자.
아니야.
<laughs> Hi, I'm from Texas.
오지 갱스터.
오지 barbecue. 오지 Texas barbecue. Delicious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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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 오케이. 하나,
아, 대표님 다섯 개 합니다.
하나, 둘,
두 번째 세트십니다, 지금.
셋, 음, 넷, 음, 다섯, 음, 자, 여섯,
가야 돼!
자, 일곱,
가야 돼!
오늘 컨텐츠 끝났습니다.
오늘 콘텐츠가 여기서 마무리 될 것 같고, 저희 이제 그 <laughs> 처음이자 아마 앞으로 열심히 할 것 같긴 한데 몸자랑 한번 하겠습니다.
대표님께서 배신을 때리셔가지고.
오케이. 여기, 여긴 더블 피티.
Mate, I'm from Texas. Texas 오지 barbecue. Yeah.